자, 이번에 소개드릴 모델은 포드 트래픽으로 만든 모델이에요. 그래서 그 위로 이렇게 팝업 텐트를 장착한 모델인데, 아무래도 국내에서는 이 정도 모델이 좀 요즘은 많이 인기가 있잖아요. 차박용 형태로 해서. 그래서 이 모델 한번 저희가 설명해 드릴게요. 가격, 모델명하고 가격 같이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ahorn이고요. ahorn camp van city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길이는 4.9m, 너비는 1.9m, 높이는 2.03m가 됩니다. 기본적인 가격은 53,000유로부터 시작하고요. 옵션하고 세금 포함하면 67,000유로 정도 되는데요. 지금 메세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약 6만 유로에 이 모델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내부를 한번 볼게요. 일단 특징적인 거는 위쪽에 이렇게 팝업 텐트가 있다라는 거 한눈에 보실 수 있죠. 안쪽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유로 시트, 여러분 기억하시죠? 컴팍스 RV에 보면 유로 시트, 이러한 형태의 유로 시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동으로 이제 장착할 수 있는 건데, 자, 이 시트는 뭐 일단 지금 앞보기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쭉 펼치게 되면 침대로 다 변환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이 사다리가 있어서 제가 조금 변환하기는 좀 그러네요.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이쪽 측면으로 보시면은 주방 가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한번 볼게요. 2구 가스레인지하고 그리고 싱크 볼 되어 있고요. 밑으로는 이렇게 별도의 냉장고까지 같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옆으로 보면 이거는 전기실이네요. 배터리가 설치되어 있고 옆으로 수납함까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보면 뭐 이거는 수납 공간이죠. tambour door 가지고 있는 이런 구조는 흔히 볼 수 있죠. 현대자동차 캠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러한 내부 구조죠. 물론 원조는 이제 유럽이죠. 현대 쪽에서, 현대는 아니죠. 제공하고 있는 업체 쪽에서 다 벤치마킹해서 그렇게 만든 거니까. 자, 위쪽은 보시는 것처럼 텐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밑쪽이 전체가 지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지퍼를 싹 아래 위를 다 열게 되면 이쪽 공간은 전체가 개방되는 그러한 구조의 텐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 시트 눕혀서 2명, 위에서 2명, 4명 주무실 수 있는 거죠. 자, 이 시트는 간단하게 뒤쪽 뒤보기로 앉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또 활용할 수가 있어요. 펼치면 이게 쭉 이제 하나로 플랫하게 펼쳐지게 되는 거죠. 이제 만약에 짐이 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시트를 앞으로 쭉 슬라이딩 시켜서 이 뒤쪽에 짐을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르노 트래픽 기반으로 만든 밴시티 모델 설명해 드렸습니다.